이 치열한 시장에서 혼자 싸워 이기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청개구리는 수익이다. 청개구리 투자클럽. 혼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보고 계시다면 주목! 주식 종목 추천부터 주식 투자 교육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하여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박스 코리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장 마감했고요. 어, 마이너스 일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한 천칠백칠십 원에 장 마감했습니다. 금일 오랜만에, 어, 양시장 전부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어, 토박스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어, 고점에서 또 움직였던 그런 상황 속에서 금일 장중 한때, 어, 오 점, 어, 삼 점 팔팔 퍼센트네요. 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한 천팔백칠십오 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어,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고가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좀 눌림으로, 어, 마감을 한 그런 모습이고요. 결과적으로 최근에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어, 백신 접종이 본격화되면서, 어, 글로벌 증시 자체가 소비주가 강세를 보인 그런 영향으로 어, 토박스 코리아를 비롯해서 뭐 화장품주라든지, 어, 전반적으로 이 섹터 자체가 좋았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와 별개로 또 추가적으로, 어, 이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어, 테마로서의 그런 주가 상승, 어, 그 이외에도, 어, 소비주로서의 지금 현재 시장 흐름과도 맞물려 있는 그런 종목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 다들 아시겠지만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다들 이 종목이 뭐 관련된 종목인지 대략적으로 아실 겁니다. 어, 그와 별개로 일단 뭐 우선적으로 어떤 기업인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유아동 신발, 유아동 신발 관련해서 삼십여 개 프리미엄 키즈 브랜드를 국내 및 해외 판권자와, 어, 독점 및, 어, 뭐 도매 계약을 해서, 어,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전반적으로 이 관련주라고 한다면 뭐 삼성출판사라든지 오로라든지 이런 종목들과 같은 흐름을 가져가고는 있지만, 어, 최근에 이 종목이 그 두 종목에 비해서는 훨씬 더 탄력적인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슈를 먼저 살펴보면은 아기상어 관련해가지고 미국을 넘어서 유럽 그리고 호주에 첫 진출을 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고요. 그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뭐 중국 시장에서도 중국 시장에서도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다. 뭐 이런 이슈와 더불어서 현대차 그리고 중국 합작법인인 베이징 현대하고도 지금 협, 협업을 해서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그 부가적으로 한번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중국 시장에서 K 콘텐츠, 뭐 핑크퐁 열풍이 있었다라는 기사가 또 있었고요. 누적해서 조회수가 칠십오억 건을 또 기록을 하면서 계속해서 어, 신기록 경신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계속 방금 말씀드렸던 부분은 계속 중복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유럽, 미국, 그리고 중국 전 세계적으로 이 핑크퐁 관련해서 어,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고요. 어, 그, 그와 관련해서 또 소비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어, 여러분들께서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뭐, 어, 이슈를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이렇게 관심이 있고 또 소비가 일어난다라고 했을 때는 네, 실적으로도 연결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어, 실적으로 연결되면 당연히 주가도 어, 그와 관련해서 또 어, 동반에 돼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시간외에서 토박스코리아 이 종목이 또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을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딱 장 마감하고, 어, 방금 또 한 가지 소식이 추가로 나와줬습니다. 어, 중국에서 일 가구 삼 자녀 정책을 또 시행한다라는 소식이고요. 어, 일전에도 이 일 가구 일, 어, 자녀 정책에서 계속해서 이러한, 어, 정책 부분을 변경을 해달라는 요구가 계속해서 있었고요. 실질적으로 뭐 일, 일 가구 일 자녀라고는 하지만, 아, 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일 가구에서 두세 명의 자녀를 보유하는, 어, 가구들이 훨씬 더 많았을, 많았을 겁니다. 중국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또 정책이 바뀌어 가면서, 어, 이런, 이 정책에 따라서 또 관련주들이 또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결과적으로 이 장, 정책 자체는 현실 흐름에 따라서 이제 맞춰서 이제 변화를 해가는, 어, 부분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러한 정책이 시행이 됐을 때는 당연히, 어, 유아 관련해서 저출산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 어, 현재 이 토박스코리아 같은 경우도 유아용 또 이렇게 신발이라든지 아니면 또 아까 말씀드렸던 핑크퐁 관련해서 또 이런 제품들을, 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서 분류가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대표적인 종목들인, 어, 제로투세븐이라든지 아가방 컴퍼니보다는 조금은 탄력성이 둔화될 수는 있겠, 아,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이 종목 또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이슈라, 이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 종목이 현재, 어, 저가 대비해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현재 주가 수준이 예전에서 상승했던 자리에서 또 저항을, 어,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전에, 어, 이천십팔 년도에 보여줬던 고점, 고점이죠. 한 이천삼백오십오 원까지도, 어, 돌파 시도를 하려고 상승을 해갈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천구 년이죠. 이천십구 년 후반, 하, 하반기에, 어, 상승, 어, 그 불매운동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을 때 거래량 동반해서 또 상승이 있었고요. 이 자리를 지금 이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를 지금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어, 이 구간이 천구백십오 원 정도, 천구백 원대 정도가, 어, 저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저항을 돌파를 했을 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삼백 원까지도 어, 체크를 갈 수 있는 구간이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또 명확하게 보여지죠. 한 이천 원 부근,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부근에서, 어, 저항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저항받는 구간 자체가 워낙에 큰 거래량이 나왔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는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구간을 돌파를 했을 때 이천삼백 원, 그리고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는 바라면 안 되겠지만 뭐 삼천 원까지도 이천십칠 년도에는 상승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 길게 보고 뭐 정책주라든지 정부 정책주로서 출산 장려 정책에 따라서 또 움직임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어, 이 정도까지 또 움직일 수도 있는 그런, 어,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한번 대응을 해 보시기, 어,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어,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